안녕하세요. 오늘은 책 읽어드리는 시간에서 고전의 일부분을 읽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. 저는 마음이 혼탁해지거나 뭔가에 생각을 많이 해야 될 때는 고전의 일부분을 읽고 마음을 정돈하는 편인데요. 요즘 읽었던 책 중에는 노자의 말이에요. 이 속에는 정말 수많은 귀한 가르침이 있지만 제가 요즘 느꼈고 읽고 좋았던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보이지 않는 차원의 진리를 느껴라. 예로부터 도를 터득한 사람은 보려 해도 보이지 않는 차원을 이해하고 있었고 말로 닿을 수 없는 심오함에 통달하여 그 깊이를 알 수 없었다. 보이지 않는 차원의 진리는 본래 말로 설명할 길이 없거나 억지로 그것을 형용한다면 다음과 같으니 신중하고 또 신중하여 겨울에 언 강물 위를 건너는 듯하고 엄숙한 것이 마치 손님처럼 꾸민 듯하다. 돈후하고 순박한 것이 길가의 그루터기 같고 광활한 것이 마치 깊은 골짜기 같다. 속을 알 수 없는 것이 혼탁한 물과 같고 침묵하여 담담한 모습은 깊은 바다와 같다. 채우려 하지 않기에 거듭날 수 있다. 어느 누가 혼탁함을 고요하게 하여 서서히 맑아지게 할 수 있겠는가? 그 누가 평온함을 움직이게 하여 천천히 생기를 띠게 할 수 있을까? 도를 체득한 사람은 채우려 하지 않는다. 채우려 하지 않기 때문에 감쌀 수 있고 새로이 거듭날 수 있다. 현무한 덕은 깊고도 아득하다. 나라를 다스리는 지혜를 알고 항상 무엇이 모범인 줄 안다면 이를 일러 현묘한 덕이라고 말한다. 현덕은 깊고도 아득하다. 여러 사물과 함께 순환하며 머지않아 그 근원으로 돌아간다.